지금 수련회 하루 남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까 필기구 내리신 분.
아, 진짜? 어, 되게 기대되고요. 이번엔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깨지길 원합니다.
어, 많은 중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수련회를 통해서 영적으로 회복되는 게 너무 기대됩니다.
자, 갈러 가자.
가장 기대하는 바가 있으세요?
이번에 그 고삼들은 정말 하나님 만나서 비전을 확실하게 찾아서 공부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신입생들은 중고등부의 형 누나들과 충분히 친해지고 선생님들과 친해져서 적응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기대가 뭔데니까
그래서 그것들을 기대해요. 옆에서 제가 인터뷰하는데 송민기 선생님이 잠깐 궁시렁궁시렁 되는데 어, 너무 슬퍼요.
하나도 슬퍼하지 마세요. 저는 손을 다쳐도 슬퍼요.
그래서 우리 고삼 친구들과 신입생들이
연인한테 계속 광고를 하고 있어요.
뭘 빼라고요? 지금은 어디 가세요?
지금은 카레고기를 사러 하나로마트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시작!
아유, 맞죠?
시간 잘 지키기 지금 너무너무 잘 지키고 있어요, 사실. 어, 이 바꾸는 별 세 개 유명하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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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네, 네, 일, 네.
이렇게 받아 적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수련회 기분.
듣고 믿고 사랑하라.
<laughs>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기도할 때
자, 이구동성 게임입니다. 둘 중에서 좋은 선생님은 미진쌤, 영복쌤. 하나, 둘, 셋. 미진쌤. 오. 자, 다음은 영복쌤 차례입니다.
선생님, 저희 집회 마지막 시간 다가왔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싫어요.
오늘 마지막 교사 기도회까지 참석하실 거죠?
어, 마음은 그런데 최선을 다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주무세요.
편지 보냈습니다.